줄 믿습니다. 종교 호감도를 얼마 전에 조사한 게 있습니다. 뉴스 한번 보시겠어요?
또 나왔습니다. 비개신교인의 한국 교회에 대한 호감도가 어느 정도인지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는데 십사 퍼센트대에 불과했습니다. 다른 종교에도 긍정적인 관심이 없을까 봤는데 불교, 천주교는 오십 퍼센트 안팎의 호감도가 나왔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천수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비개신교인 천구십사 명에게 종교에 대한 호감도를 물었습니다. 십사 점 삼 퍼센트만 개신교에 호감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불교 오십이 점 구 퍼센트, 천주교 사십팔 점 오 퍼센트, 원불교 십칠 점 구 퍼센트에 이어서 네 번째입니다.
예, 여기까지만 봅시다.
종
앞에 거 잠깐 끝부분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대로 그대로 한번 보세요. 지금 우리나라 이 이천십오 년 작년에 인구조사 십 년마다 지금 그 인구조사 하는데요. 어, 우리 개신교가 이십 퍼센트입니다. 한 천만 됩니다. 어, 이거 조사에 의하면 그 다음 불교고요. 그 다음 이제 천주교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우리 어, 교인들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제일 이렇게 종교인이 숫자가 제일 많아요. 근데 호감도가 이렇습니다. 그 놀라운 거는요, 원불교보다 못해요. 그럼 원불교가 무슨 종교인지 아세요? 저 모릅니다. 원불교가 뭐 하는지 저 잘 모릅니다. 뭐 불교의 일종인지 뭐 원불교와 불교는 다른데, 진짜 뭐 원불교가 뭐 사회에서 뭐 하는 거 보셨어요? 원불교가 무슨 이렇게 이슈를 가지고 사회복지를 했다, 뭘 했다, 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원불교가 뭐 하나, 뭐 원불교 대학은 있, 있대요. 뭐 이렇게 원광대학 뭐 이런 거는 있는 것 같은데요. 원불교가 도대체 뭐 하는 데가 원불교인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개신교가 원불교보다도 호감도가 떨어집니다. 원불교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는 원불교보다 우리가 인기가 없어요. 이거 이제 뒤에 계속 나오는데 뭐 제가 뉴스 다 볼 건 아니고 씨비에스 뉴스인데요. 어, 이렇게 기독교 호감도가 최근에 떨어진 이유 중에 하나가 그 극우적인 이렇게 목사님들, 뭐 전광훈 씨, 또 손현보 목사 뭐 이런 때문에 더 이제 떨어졌다 뭐 이런 이야기도 또 있고 그러네요.
참 가슴 아픈 일이기도 이렇게 합니다. 도대체 뭐 원불교보다도 뭐 호감도가 떨어지다니요. 음, 됐습니다. 세상은 교회를 이렇게 비판하고 자기들의 잣대 가지고 또 합니다. 그만큼 또 우리가 빛이고 소금이 역할을 못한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정당한 비판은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고요. 또 그대로 우리가 또 이어가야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 제가 늘 이야기하듯이요, 성도는 교회를 비판하면 안 됩니다. 성도는 교회를 욕하면 안 됩니다. 한국 교회가 말이야 뭐 이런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과거에 우리 교회 한 부목사님이 강단에 서면 대형교회 막 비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형교회 목사님 설교할 때 대형교회 욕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대형교회 욕하지 마세요. 대형교회는 대형교회대로 또 감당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어, 자기 또 역할들이 다 있거든요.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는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해도요, 그럼 교회는 교회를 비판하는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성장한 적이 없습니다. 교회는 비판의 대상이 아니고요, 교회는 사랑의 대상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되고 우리가 품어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남들이, 여러분, 제가 우리 집에 갔다 칩시다. 우리 집에 갔는데요, 하, 집안 꼴이 이게 뭐고 이러면 안 됩니다. 집안 꼴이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내가 치워야 됩니다. 그건요, 남이 우리 집에 방문해가지고 속으로 욕, 아이고 그 집에 가니까 더럽더라 뭐 이런 거죠. 아들이 집에 와가지고 아이고 우리 집안 꼬라지가 이게 뭐 이러면 안 됩니다. 쥐가 이렇게 청소하고 해야 되는 겁니다. 교회가 말이야, 이거는 불신자가 하는 이야기지요. 그런 모습 보이면 내가 품어야 되고요, 내가 고쳐나가야 되고 내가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비판의 대상 아니고요, 사랑의 대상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이 선물 누가 주셨느냐 잘 봐야 되고요, 이 선물의 가치를 잘 알아볼 때 그 가치는 빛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했는데 이십 세부터 남자 장정을 세어보니까요, 약 육십만입니다. 정확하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입니다. 사 인 가족이라 치면요, 한 이백사십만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사십 년이 지나가지고 이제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조사를 한번 또 해봅니다. 했는데요, 천팔백 명 정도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똑같았단 말입니다. 거의 뭐 육십만 나왔다가 사십 년 뒤에도 거의 육십만 이렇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영토가 있습니까? 영토 없잖아요. 광야 생활하고 있잖아요. 왕이 있습니까? 왕도 없잖아요. 군대가 있습니까? 군대도 없잖아요. 조직이라 해봤자 뭐 백부장, 천부장, 십부장 정도 뭐 그, 뭐 그 정도 조직만 갖췄죠. 군대도 없고 영토도 없고 뭐 왕도 없고. 그럼 이런 이정, 이래가 사십 년 지나면 웬만한 민족은 흡수돼 버립니다. 베두인족하고 그냥 흡수돼가 살든지 뿔뿔이 흩어져 버리든지, 자기 땅도 없고 왕도 없고 군대도 없고 뭐 아주 조직적인 그런 제도도 없고, 이러면 사십 년 지나면 와야 됩니다. 그런데 사십 년 세월 지났는데도요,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딱 들어섰는데도 더 똘똘 뭉치고 더 민족이 강화됐지 와해되지가 않았습니다. 이런 나라가, 이런 민족이 없습니다. 이런 블레셋이라는 민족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블레셋이라는 민족은 없습니다. 그럼 바벨론 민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 제국 싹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럼 바벨, 이 블레셋 없어져 버렸습니다. 근데 사십 년 동안 떠돌이로 하고 있습니다. 민족이요, 막 광야를 떠도는데 사십 년 동안 그대로 유지합니다. 아무 조직도 없고 군대도 없는데. 그럼 도대체 그 이유가 뭡니까? 명령체계 뭐 제대로 된 조직도 없고 군대도 없고요, 뭐 왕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일사불란하게 사십 년간 그대로 흩어지지 아니하고 똘똘 뭉쳐가 있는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회막에 있습니다. 회막에 있습니다. 광야 공동체는 회막 중심의 공동체였습니다. 회막이 뭡니까? 천막이잖아요. 사겹으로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맨 위에는 수달의 가죽으로, 안에는 이제 화려하지만 그때서 볼 때는 시커먼 해달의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동용이잖아요. 이동하면 또 다 걷고, 또 구름 기둥이 머무르면 또 치고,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까지 또 치고 있습니다. 이동용입니다. 오늘 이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하고 있습니다. 회막 중심으로 그 열두 지파가 딱 진을 칩니다. 여러분, 출애굽했는데요, 자기 부족에 열두 지파 부족장들이 있지 않, 족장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나를 따르라. 우리 에브라임 지파는 우리끼리 가자. 유다는 또 우리끼리 가자. 이렇게 했다면 지리 멸멸하고요, 그냥 뭐 흔적도 없이 광야에서 그 열두 지파가 흩어지면서 다른 민족에게 흡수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회막 중심으로 그들은 탁탁탁 갔습니다. 그리고 회막이 딱 치면 열두 지파니까요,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하나님께서 딱 정해놓은 그 자리, A 지파는 동쪽, B 지파는 남쪽, 딱 정해진 그 자리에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딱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하루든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그 회막 주위에 그 열두 지파들이 딱 진을 치고 광야에서 회막을 떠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십 년 왕도 없고 영토도 없고 제대로 된 군대도 없어도요, 흩어지지 아니하고 그 회막은 하나님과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 있었습니다. 여러분, 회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했습니다. 회막과 가까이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가까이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공동체는, 아름다운 공동체, 성경이 말하는 공동체는요, 사람끼리 가까이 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하고 가까이 하는 겁니까? 하나님하고 가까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가까워질 때에 백성끼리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회막과 멀어지면 주님과 멀어지고 우리도 서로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한국교회 분쟁은 회막 중심, 교회 중심이 아니라 사람 중심끼리 뭉칠 때에 그것이 분쟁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인생을 나그네 인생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나그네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아름다운 공동체가 와해되지 않고 이룰 수 있었습니까? 회막 중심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축나지 않고요, 아름다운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회막이 뭡니까? 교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항상 회막 중심으로 진을 치고 회막 중심으로 다녔듯이 우리가 교회 중심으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교회는 어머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어린 아이들이 어머니 품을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인 교회에서 젖을 빨고 성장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 젖이 뭡니까? 신약과 구약이라는 그 젖입니다. 하나님 말씀이라는 그 젖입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를 떠나서, 교회를 떠나서는 우리가 바른 신앙생활 할 수 없고요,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길거리 가면 뭐 여호와 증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요, 무료 성경 공부합니다. 신천지들, 교회를 떠나서 떠나가는 공부 있는 것들 굉장히 위험합니다. 길 가는데요, 길 가는데 이렇게 가는데 전도를 하더라고요. 전도를 딱 하는데 뭐라는 줄 아세요? 유일하게 유일하게 유월절을 지키는 교회입니다. 이러면서 어, 하나님의 교회 아닙니까? 하나님의 교회. 유일하게 유월절을 지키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제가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유월절 가르쳐 드릴까요? 제가 전공자인데 유월절 제가 가르쳐 드릴까요? 우리 하니까 땡겨요. 또 싸움할까 싶어가지고 유월절 그 엉터리 유월절 하지 말고 나한테 배우세요. 내가 그렇게. 그 엉터리입니다. 오늘날 유월절 내가 잘 가르쳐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요, 이 아줌마가 아무 소리 안 하고 가버리더라고요. 온천천에 최근에 또 제 아내하고 가는데 또 줘요. 또 아, 여호와 이 이단들이요. 그 하나님이 또 주더라고. 그 내가 유월절 가르쳐 드려요. 이리 오세요. 내가 유월절 가르쳐 드려요. 당신들이 하는 유월절이 얼마나 엉터리인지 내가 가르쳐 드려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떠난 성경 공부, 교회를 떠난 것들 다 잘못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오늘날 교회관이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중심으로 이날같이 안 합니다. 또 오늘날 하나님의 이 은사들을 별 사모도 안 해요. 별 사모도 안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명문 크리스찬, 크리스찬 가문들이요, 점점 사라집니다. 몇 대째 목회자 가정, 뭐 몇 대째 귀한 장로님의 가정, 이런 것들이 요즘은 별로 사라지고, 뭐 직분을 받으려는 해도요 별로 사모도 안 하고 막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 중심으로 이사하고 과거에 교회 가까이 하려고 하고요 이랬는데 요즘은 아이들 뭐 공부 중심으로 뭐 이렇게 하고요. 그런 것들이 많이 사라져 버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충성하는 것도 사라지고요, 은혜 사모하는 것도 사라지고 교회관이 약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와 멀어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점점 믿음도 떠나고요, 가난, 가난한 교인들이 되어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영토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 사십 년간 회막 중심으로 늘 뭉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곁길로 가지 않았고요. 그들은 민족이 더욱더 튼튼하게 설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러한 가문들, 그러한 가정들 번성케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광야는요, 길이 없습니다. 길이, 사막에 무슨 길이 있습니까? 바람 샥 불면 길이 사라져 버리는데, 모래가 한번 확 움직이면 뭐 길도 안 보이는데 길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길 어떻게 다니겠습니까? 딱 하나입니다. 회막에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면 됐습니다. 회막이 어딜 따라갑니까? 구름 기둥, 불 기둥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회막 따라 법궤 따라갔습니다. 성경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동하는 게 있습니다. 어떻게 갑니까? 제사장들이 법궤를 메고 갑니다. 제사장들이 법궤 메고 한 일 킬로미터 앞에 가면요, 쭉 따라갑니다. 그게 길입니다. 법궤가 가는 곳이 길이 됩니다. 법궤가 머물고 회막을 치는 그곳이 머무른 곳이 됩니다. 광야는 길이 있다가도 없어지고요, 모래바람이 불면 길이 또 사라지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백만 명이 움직일 때 길이라고 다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회막이 가는 곳, 회막 가운데 제일 중요한 법궤가 가는 곳, 그곳이 길이 됩니다. 잘못된 길로 가다가요, 유목민들한테 약탈당하고 재산을 갈취당할 수 있고 인명피해 갈 수 있습니다.
이게 길인 줄 알고 가지만 그게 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회막 따라갔고요. 더 정확하게는 회막의 제일 중심인 법궤를 따라서 쭉 갈 때에 그 사십 년 광야길, 행복한 광야길이었고요. 아름다운 광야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딴 것 중심으로 살아가지 아니하고요, 회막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길이 만들어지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알다시피요, 전투기 조종사들은, 대한항공 조종사들은 뭘 제일 먼저 본다 그럽니까? 계기판을 중심으로 봅니다. 계기판을 봅니다. 딴 거 안 봅니다. 계기판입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직감, 자기의 감각을 믿으면 이게 땅으로 향하고 땅으로 내리꽂는데도 위로 올라간다고 착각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전투기 조종사들은 반드시 큰 비행기나 전투기 조종사는 자기의 감각을 믿지 않고요, 그것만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육감, 우리의 경험 믿지 아니하고 회막 따라 살 때에, 말씀 따라 살아갈 때에 길이 있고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내 사상과 맞지 않고 내 이념과 맞지 않는다고 해서 말씀 따라 살지 아니하고요, 교회 중심으로 살지 않으면 곧 길을 잃고 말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길 가다가 원망 많이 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우니까 원망 많이 했습니다. 길 때문에 원망하다가 하나님께 떠나고요, 곁길로 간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말씀 따라 회막 중심으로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길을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광야 공동체는 말씀드린 대로요, 열두 지파가 세 지파씩 동서남북으로 자기 자리를 딱 지킵니다. 그럼 회막문은 어느 동서남북 어디를 향하고 있다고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앞이 어디라고 그랬습니까? 기억나세요? 동쪽입니다. 회막문도 동쪽으로 나와 있고요, 예루살렘 성전 문도 동쪽입니다. 앞쪽으로 가라 하면 무조건 동쪽입니다. 앞쪽은 동쪽입니다. 무조건 앞쪽은 동쪽입니다. 동쪽이 태양이 떠오르고요, 제일 좋은 곳이라고 그들은 믿습니다. 앞쪽은 동쪽인데요.
서로 동쪽에 있고 싶어 할 거 아닙니까? 서로 동쪽에 있고 싶어. 나는 서쪽이 싫어요. 해지는 곳 싫어요. 그리고 우리가 집을 구할 때 어느 방향 집을 구합니까? 남향집이잖아요. 우리는 대한민국은 남, 남향집이 제일 좋습니다. 햇빛도 잘 들어오고요, 환기도 좋고 어, 남향집 뭐 최고 좋습니다. 박시몬 선교사 우즈베키 사역할 때요, 그랬다잖아요. 서울에서 반지하 살았답니까? 반지하. 그래서 자기는 따뜻한 이 남향집을 너무너무 사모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 우즈벡에 가가지고요, 집을 없는데 그 중개인한테요, 남쪽 집을 얻어달라 하니까 놀랬답니다. 남은 남향집을, 아, 나는 무조건 남향집입니다. 그래서 남향집을 얻었는데 더워서 죽는 줄 알았다 그러잖아요. 그건 뜨거운 지역이에요. 뜨거운 지역은 진짜 뜨거워서 죽는 줄 알았다 그래요. 우리는 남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동향입니다. 무조건 동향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자리가 있습니다. 너는 남향이야. 너는 북쪽이야. 세계 지파씩 다 진칠 때마다 이 자리에 지켜. 다른 방향 가면 안 돼. 무조건 서쪽이야. 무조건 동쪽이야. 남쪽이야. 그래서 이 세 지파는 자기의 그 세 지파씩 동서남북에 무조건 진쳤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대해서 원망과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으라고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위치에 있습니까? 그곳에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있으라고 한 회막의 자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있으라고 한 그 현장, 그 자리에서 충성할 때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부흥이 있고요, 하나님의 예비하신 섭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라고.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무조건 있어야 돼요. 네가 정한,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자리다. 그런데 흉년이 왔다고 롯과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거기서 큰 낭패를 당할 뻔했잖아요. 살아 빼앗길 뻔했잖아요. 곤경에 처할 뻔했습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기 위치에 서 있는 사람들이 많을 때요, 회막은 안전하고 건강하게 있고요, 공동체가 행복하게 쓸 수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의 자리, 장로는 장로의 자리, 권사는 권사의 자리, 자기의 자리에서 그대로 서 있으면 됩니다. 이게 쉽지 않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모두가 답게 살면 됩니다. 목사답게, 집사답게 권사답게 자기의 포지션에서 그대로 있을 때요, 아름다운 영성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자리, 유다 지파가 있어야 될 그 동서남북 자기 자리, 에브라임이 있어야 될 그 자리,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열두 지파가 자기의 자리를 잘 지켰기 때문에요, 사십 년간 곁길로 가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간 그 자리 잘 지키고 있었습니다. 파워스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후배한테 이런 이야기했습니다. 빌, 이 큰 배가 낡아가지고 삐걱거리고 가끔씩 이리저리 흔들리지만, 그래서 멀미나고 구토 날 수도 있지만, 하지만 이 배는 정한 목적지에 잘 간다네. 언제나 그랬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그럴 것이네. 자네가 있든 없든 간에, 불평하든 간에, 긍정적인 간에 이 배는 정한 목표지에 안전하게 도달할 걸세 했습니다. 그 큰 배가 무엇입니까? 교회입니다. 가끔씩 삐걱거리도 하고요, 구토도 나기도 하고 멀미가 날 때도 있지만 정한 목적지에 항상 그랬듯이요, 안전하게 갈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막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 그 공동체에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이고요, 행복한 그 길을 걸어가게 할 것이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올 한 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 중심으로 그 광야 사십 년을 행복하게 건강하게 보내었듯이 올 우리의 삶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